아, 반갑습니다. 벌레입니다. 아니, 벌러지입니다. 자, 오늘은 초심으로 돌아가서 어, 아주 기본적이고 모르면 안 되는, 하지만 모를 수 있는, 많이 다뤘던 그런 정보를 나눌까 합니다. 자, 사람이 밥을 먹고 살잖아요. 그죠? 음, 우리가 아, 햄버거도 좋고 피자도 좋고 술도 먹고 담배도 피우죠. 하지만 제일 기본적으로다가 밥을 안 먹고 살면 사람도 건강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키우고 있는 모든 절지동물, 파충류, 우리가 아끼는 모든 벌레 친구들, 야무진 건강한 밥을 먹고 자라야 탈피도 잘하고 발색도 이쁘게 나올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 가지 먹이를 어, 사용을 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얼마나 관리가 편하고 오래 어, 사육이 가능하고 어, 이렇게 오랫동안 두고 먹일 수 있느냐가 중요하겠죠. 그런 반면에서는 이 밀웜이라는 먹이들이 최고로 우리들이 많이 쓰고 있는 먹이입니다. 자, 밀웜이라는 것은요, 어, 영어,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 영어로 만들어진 합성어죠. 그죠? 밀은 뭡니까? 말 그대로 우리가 먹는 식량입니다. 그죠? 식량을 밀, 영어로 엠 이 에이 엘이었나? 죄송합니다. 가방끈이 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밀과 웜, 웜은 이제 지렁이라는 어, 영어의 단어인데, 밀과 웜이 합쳐져서 이 먹는 지렁이, 그죠? 사료용 지렁이, 이런 뜻으로다가 이렇게 합성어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실제로는 밀의 식량으로도 많이 쓰이고 있고요. 지금도 인간들이 먹을 수 있도록 많은 종류가 개량이 되어서 유럽 같은 경우에는 분말이나 어, 건조된 상태로 마트에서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농가가 많이 생기고 곤충 농가 수확을 받은 후에 나라에서 지원을 받을 수가 있는 그런 어, 대표적인 이 농업으로 발전을 하고 있긴 한데, 말은 그렇게 해놓고 또 여러 가지 태클을 걸고 있는 참 위에 계신 분들이 안타깝습니다. 나중에 소주 한잔 하면서 얘기하게 되면은 정말 좀 화를 많이 내고 싶은 부분이 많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밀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어, 밀웜에 대해서 제가 다룬 적은 몇 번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다가 뭐 중복되는 정보일 수도 있고, 어, 똑같은 얘기 왜 하느냐 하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어쨌든, 어, 모르는 분들도 있고 제 채널에 처음 오신 분들도 있고 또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어, 그런 정보로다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까 하는데, 우선은 밀웜은 딱정벌레, 거저리죠. 어, 거저리의 애벌레입니다. 유충이에요. 어, 하지만, 어, 지저분하거나 뭐 육식을 하거나, 육식 뭐 잡식이긴 한데, 어, 우리가 사람이 먹어도 해가 안 될 만큼 그렇게 깨끗한 곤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밀웜의 크기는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일반 밀웜과 슈퍼 밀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슈퍼 밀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외국 곤충입니다. 어, 수입을 해가지고 농가에서 허락을 받고 나라에서 허가를 내서 이렇게 번식을 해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먹인데, 이 슈퍼밀웜 같은 경우는 뭐 절지류나 파충류뿐만이 아니라 어, 닭 농가, 그죠? 오리나 닭을 키우는 농가에서도 영양식으로 많이, 아니면 물고기 대형어를 키우는 분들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아주 어, 기호식품이기 때문에 어, 수입이 된 게 상당히 어, 다행인 일입니다. 이걸 수입하는 데에서는 우리 또 이색 애완동물 샵 모샵 대표님께서 엄청나게 노력을 해주셨어요. 예전에 저희가 이런 큰 샵들이 생기기 전부터 아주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그 노고를 사람들이 몰라주는 것 같아서 조금 안타깝긴 합니다. 개인적으로 응원합니다. 사장님 화이팅입니다. 자, 슈퍼밀웜 아주 큰 친구들. 이 친구들 주의사항이 있어요. 보시면요, 이빨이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가만히 있어봐 이 새끼야. 자식이. 자, 보시면 이빨이 지금도 저를 물려고 상당히 날카롭기 때문에 어, 요 이빨을 잘못해서 오히려 먹이를 먹다가 상처를 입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불쌍하지만 어, 이 먹이를 먹어야 되지만 조금 악력이 약한 친구들한테는 이 이빨 부분을 잘라서 넣어주는 방법이 좋습니다. 슈밀 같은 경우는 사이클이 느리고 성충이 되는 기간이 길기 때문에 어, 자가 번식해서 판매, 어, 저기 먹이 급여를 하기에는 조금 애로사항이 있고요. 웬만하면 샵에서 구매를 하거나 농가에서 대량으로 구매를 하는 게 맞습니다. 슈밀 같은 경우는 어, 특히 수분에 어, 몸집이 크다 보니까 어, 수분을 좀 더 많이 해주시는 게 건강한 밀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지름길이고, 어, 수분도 공통점이지만은 물기가 많은, 뭐 물을 털지 않은 상추나 이런 것보다는 채소 있죠. 채소, 당근이나 애호박 이런 물기가 많이 안 들어있는 그런 어, 밀기울에 묻어도 엉겨붙거나 쪄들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어, 채소를 주시는 게 수분 공급에 상당히 용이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거는 슈밀이든 뭐든 다 똑같은 공통적인 부분입니다. 밀웜의 사료로는 밀기울이 있습니다. 어, 밀겨도, 어, 밀겨라고 하죠. 어, 밀기울이 있고, 아니면 엿기름, 식혜를 담글 때 쓰는 요 가루가 바로 다 밀기울인데요. 요거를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따로 판매를 안 해요. 왜냐면 요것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것은 이 밀기울을 너무 많이 쌓아놓고 어, 상온에 방치하다 보면 응애 폭탄을 맞습니다. 그래서 항상 냉장 보관이나 냉동 보관을 추천드리고요. 대량으로 보관을 하실 때는 너무 오랫동안 사용하시다 보면 또 안 좋기 때문에 저도 쌓아놓고 판매하기가 좀 그래서 이거는 밀웜 판매할 때 그냥 어느 정도 사료의 개념으로다가 많이 처음에 넣어드리는 그런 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밀기울이 이렇게 있고요. 밀웜들의 배설물이 많이 쌓이면 밀기울의 입자가 상당히 고르게 보입니다. 이건 밀기울이 아니고 다 밀웜들의 배설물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우리 음식할 때 쓰는 채 있죠, 채. 채로 걸러서 밀웜들만 빼주고 다시 새로운 밀기울을 어, 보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밀웜을 키울 때 너무 더울 것 같다고 해가지고 여기다 분무기를 막 뿌리는 경우가 있어요. 큰일 납니다. 이 밀웜 친구들은 밀기울과 같이 섞여 살기 때문에 밀기울과 물이 만나게 되면 떡이 됩니다. 떡. 그죠? 고체가 돼버려요. 그러다 보면은 그 떡에 이 밀웜 친구들이 엉켜서 다 죽어버립니다. 어, 절대 안 돼요. 물은 절대 뿌리지 마시고, 그래서 물기가 있는 야채도 주면 안 된다는 거죠. 자, 밀웜 급여는 간단합니다. 이 친구들이 항상 들어가면은, 어, 바로 받아먹지 않는 경우에는 이제 이 땅속에 파고들어서 안 먹을 것 같다고 사람들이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 이 밀웜 같은 경우도 야행성이기 때문에 밤에 기어 올라옵니다. 올라왔다가, 어, 사냥을 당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많이 굶긴 개체라면 너무 걱정 마시고, 배가 빵빵하고, 어, 바로 받아먹지 않는 개체 같은 경우에는 잘라서 주시거나 먹이 주는 급여를 기간을 좀 늘려서 어, 이 친구들이 먹이 반응을 있을 정도로 좀 굶기는 게 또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절지동물 같은 경우는, 어, 며칠 안 먹는다고 사람처럼 크게 뭐 잘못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하지만 뭐 일주일, 이주일 이렇게 길게 자리를 비우시게 되면은 그때는 조금, 어, 긴장을 하셔야죠. 그런 일이 없도록 하셔야겠죠. 반려동물을 키울 때는. 그렇습니다. 밀웜을 자르는 데는 미안하지만 어쨌든 밀웜에 있는 체액이, 어, 이 친구들의 머리를 땀으로써 나오고, 그 체액의, 어, 냄새를 맡고 또 유체들이나 작은 개체들이, 어, 쉽게 먹이를 받아먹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어, 밀웜이 개체보다 크다고 해서 버리지 마시고 잘라서 넣어주시면은 또 충분히 급여가 가능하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자, 이제 밀웜이 이제 오랫동안 온도 상온에 방치가 되게 되면은 번데기가 됩니다. 그리고 번데기가 되고 나서, 어, 거저리로 변태를 하게 되는데, 거저리가 됐다고 못 먹인다고 해서 버리지 마시고 그 친구들 또한 밀기울이랑, 어, 짚고 일어날 수 있는 코르크보드 같은 은신처를 넣어주시면 쉽게, 음, 번식이 되니까요. 그렇다고 뭐 먹이를 번식해서 줄 수 있을 사이클이 막 돌아가고 그렇진 않습니다. 하지만 버리면 아까우니까 그것도 번식하는데 사용하셔갖고, 어, 또 유체들 나오면 또 먹이로 사용하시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간단하게 밀웜 사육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주의할 사항은 딱 세 가지예요. 물 뿌리지 마시고, 너무 뜨겁거나 상온에 두지 마시고, 냉장 보관이 가능하지만 너무 오랫동안 두시면, 어, 다 얼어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성장을 늘리는 용도라면은 뭐 하루 이틀 정도만 넣어놨다가 뺐다, 이런 식으로 반복하셔가지고 밀웜들의 생명력을 유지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쉬밀 같은 경우는 턱이 날카롭기 때문에 좀 약한 개체나 사냥에 좀 능숙하지 못한 애들한테 줄 때는 앞에 이빨을 좀 잘라서 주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 이 정도만 명심하시면은 편안하게 밀웜 사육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너무 기본적이지만 우리가 모르고 지나가면 또, 어, 깜빡할 수가 있는 밀웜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어, 밀웜의 먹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개구리 친구인데요.
자, 이 친구는 제가 먹이를 주는 걸 알아요. 그래서 일단 조금 건조해 보이니까 물 좀 뿌려주고 시원하게 물을 뿌려줍니다. 그리고 밀웜 친구를 조금 큰 걸로, 너무 작으면 또 먹인지 인식을 못하니까. 개구라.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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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맛있죠. 그랬죠. 아이고 그랬죠. 아이고 맛있죠. 그죠? 자, 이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좋아하는 밀웜이니까요. 여러분들 어, 간단한 방법 몇 가지만 숙지하시면은 죽이지 않고 쉽게 관리가 가능합니다. 귀뚜라미보다는 밀웜 관리가 훨씬 편하다는 거 다들 아시겠죠? 하지만 영양가나 어, 반응은 귀뚜라미가 조금 좋은 경우도 있으니까요. 번갈아 가면서 먹이시면 되겠고요. 아이고 또 많이, 아이고, 아이고 그랬어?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야무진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